관리를 잘해요, 맏이가. 지금 요 구조예요. 그러면 일단은 막내는 뭐예요? 막내는 일단 1차적으로 자기의 노동력으로 돈을 벌어옴으로 해서 미래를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경제라는 질량을. 둘째는 막내가 투자를 해서 실력을 갖추도록 키우는 사람이에요. 이게 지식인이에요. 막내는 일반 백성. 그 다음에 맏이가 상층의 사람이에요. 상층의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는 지식을 갖추고 뭐 이런 것도 못하고 어디 가서 뭐 일해서 돈 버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돈 관리는 굉장히 잘해요. 요게 상층 사람. 요렇게 세 사람이 한 팀이 돼갖고 움직이는 거죠. 어느 시점까지 우리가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어느 시점이 돼서 둘째가 공부를 마치고 실력을 갖춰서 오면 우리가 이제 그 다음 버전의 일을 진행을 하자. 이렇게 이제 합의를 보고 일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럼 뭐예요? 지금 둘째는 누굴 위해 살아야 되죠? 둘째 형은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자기가 누구 덕에 공부를 했죠? 자기가 똑똑해서 혼자 했나요? 아니죠. 막내가 투자를 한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지식을 갖춰서 똑똑해졌으면 이 지식을 누굴 위해 써야 되죠? 막내를 위해 써야 되는 게 맞죠? 그럼 맏이는 뭐죠? 맏이가 갖고 있는 이 경제라는 이 질량이 어디서 온 돈이에요? 막내가 돈을 벌어서 집안으로 끌어온 경제라는 질량이에요. 요거를 내가 쥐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 돈은 나중에 뭐예요? 집안 전체를 위해서 공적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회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막내는 지금까지 할 일 다 했어요. 다 희생하고, 막내의 희생이라고 하는 건 정말 장기간 동안 엄청난 대폭의 희생이죠. 그 사람들은 아직도 희생한 보람을 찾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일반 백성들이. 지식인은 지식은 다 갖췄는데 이게 막내의 희생으로 갖춘 건지를 전혀 모르고서 날뛰고 있죠. 할 일도 안 하고 나자빠져 있죠. 지금 우리 지금 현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층의 맏형은 뭐예요? 이거 돈 좀 관리하라고 줬더니 나중에 이게 지 돈으로 알고 욕심부리고 앉아. 이거 내 돈이야. 이게 공적인 자금인지를 아직 잘 몰라요. 하도 오래 이걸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 상층의 경제인들이 돈은 쥐고 잘 이렇게 쥐고는 관리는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욕심을 부리고 있어서 일반 국민들한테 전혀 존중을 못 받고 있죠. 지금 우리 사회가 딱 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이 이야기의 포인트는 뭐냐면 막내는 할 일을 다 했어요. 막내는 돈 벌어다가 집안에 갖다 주고 투자하는 게 할 일이죠. 막내는 희생을 통해서 할 일을 다 했어요. 맏이는 돈 관리 지금까지 잘 하고 있어요. 그럼 자기 역할 안 한 게 지금 뭐죠? 지식인이죠. 지식인은 공부하고 와갖고 실력 발휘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뭔가 집안을 일으킬 때 집안을 일으키고 뭔가 새로운 패러다임 열어서 모두가 잘 사는 뭔가를 내가 창출을 해내야 되는데 실력이 없어서 아직 못하고 있는 상태죠. 그게 자기 할 일인지조차도 모르고 있어요. 그럼 지식인은 지금까지 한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 어떤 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왜 지식인들도 다 사회에서 활동하고 지할 다 하고 자기 역할 다 하고서 지식도 공유하고 그 다 교육도 하고 다 하는데 이 사람들 하는 일은 도대체 일도 아니고 도대체 뭐냔 말인가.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식인이 할 일을 하나도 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들이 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을 아직 손을 못 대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분들이 자기가 갖춘 지식을 활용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그 활동의 결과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혜택을 받고는 있지만은 이 사람들은 그 일을 하려고 사회에서 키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나중에 중요한 일을 해야 되실 분인데 아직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그게 뭔지도 모르고 앉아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지식인들은 뭐예요? 아직도 사회에 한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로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요 내용은 법문 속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지식인들은 한 일이 지금까지 하나도 없다. 앞으로 해야 된다. 그죠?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이렇게 우리가 비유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맞다. 지식인이 그러그러한 목적으로 키워진 그룹이라고 하면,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지식인은 아직 할 일 못한 거 맞네. 그죠? 이게 좀 이해가 가죠? 근데 이제 이 지식을 갖추신 분들이 굉장히 똑똑하죠. 여러 가지 이론도 공부하고 뭐 학위도 따고 뭐 박사고 뭐 난리가 났죠. 지식이 너무 많아 또 문제인데, 이분들이 이제 이 상층에 많은 돈을 이제 뭉쳐서 갖고 있는 이분들을 보고 굉장히 불만이 많죠. 저 사람들 뭐가 잘나고 저러고 앉았냐? 왜 여기 밑에 우리도 돈 없어 난리고 밑에 일반 국민들 돈 없어 난리인데 왜 돈이 왜 저기 다 쏠려 있는 거야? 정말 이해가 안 가네? 이거는 정말 엄청난 모순이 아닌가? 라는 시각으로 이제 많이 바라보죠. 제가 이제 요 얘기를 좀 잠깐 드리고 싶은데, 돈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제 창출이 돼 갖고 이게 이제 사회 그 각 영역에 돌아다니면서 돈으로서의 각 그 역할을 다 하고서 흘러 흘러가서 어디로 다 모이는 요 과정에 있어서 분명히 하나의 방향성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는 근데 일반적으로 이걸 잘 몰라요. 돈은 분명히 창출이 되는 그 순간부터 어디 지점에 갈 때까지 이 방향성이 있어요. 이제 일반 노동자들이 노동을 해갖고 막 돈을 벌잖아요. 요게 이제 경제의 1차적인 창출이 되는 거예요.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일한 이분들의 노동에 대한 대가가 100이라고 하면은 이분들한테 100을 다 주지 않아요. 30만 주고 이분들은 요 30 갖고 삶을 영위하죠. 그러니까 좀 빠듯하죠. 뭐 돈을 뭐 모아서 아파트 사고 이런 걸 사실 잘 못해요. 뭐 건물 사고 강남에 땅 사고 이런 걸 못하는 거예요. 생활만 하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만 쓸 정도만 이 사람들이 가져가요. 나머지 70이라는 질량을 다 그냥 사회로 이 돈을 갖고 다 돌리는 거예요. 지식인층으로 올라가서 이 사람들이 이제 많은 활동을 하는데 지원을 하고 여러 가지 그 영역에서 다 돈이 쓰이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그 나머지가 어디로 모이냐면은 이제 요 상층에 돈이 다 모이게 돼 있어요. 이것은 마치 물이 시냇물에 시작해서 강물로 흘러가서 여기저기 다 쑤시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큰 바닷물로 다 한 곳에 모이게 되는 이치랑 똑같아요. 바닷물에 다 모인 거예요, 지금 돈이. 근데 이 바닷물을 다시 역류를 시켜가지고 강물을 통해서 시냇물로 흘러들어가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것은 자연의 그 순리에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물이 어느 날 갑자기 아래에서 위로 흐르진 않죠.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돈이라고 하는 질량은 이렇게 해서 돌아다니고 돌아다니다가 일로 다 모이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층의 경제인, 종교조직, 정부 요 세 파트에 지금 다 모여 있어요. 돈이. 누가 생산한 질량이죠? 일반 노동자가 생산한 질량이에요. 그러면 지식인들이 활동하면서 뭐 월급 받고 하는 건 뭐냐, 우리도 경제를 창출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재창출, 1차 창출이 원조 창출이에요. 요것이 다니면서 재창출, 재창출, 재창출하고 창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진정한 의미의 창출로 쳐주지 않아요. 그냥 돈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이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지식인들한테 지불되는 이 돈은 월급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공부 비용이에요. 이 일반 노동자가 창출한 경제를 갖고 이 사람들한테 다 투자를 하는 거예요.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 지식을 갖추고서 그 환경에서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다 투자를 하는 개념이죠. 그리고 나머지 이 할 일을 다한 경제는 위로 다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올라간 돈은 결국엔 뭐예요? 일반 국민들의 돈이에요. 이분들은 모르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 다 일반 국민들이 다 투자해 놓은 거예요. 투자. 뭐를 위해 투자했죠? 미래를 위해서. 어느 때 어느 시점이 되면은 우리가 정말 보람있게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 주세요라는 뜻에서 투자를 다 해놓은 거예요. 희생을 해서. 그럼 이 돈이 역류를 해서 가는 거는 맞지 않아요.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떠죠? 여기 돈 많으니까 좀 뚝 잘라서, 아, 다 달라는 얘기는 안 할게. 좀 잘라서 이 사람들한테 좀 나눠주자. 이게 복지가 아니고 뭐냐. 복지가 뭐 딴 게 있냐? 라고 많은 분들이 주장을 많이 하시는데 이것은 전혀 잘못된 거예요. 복지는 그런 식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백성들한테 돈 뿌려주는 거는 큰일 날 이야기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런 맥락이에요. 이분들이 투자한 자금이 여기 있죠? 이 돈은 돌고 돌고 돌아서 다른 방식으로 이게 투자가 돼서 이 투자한 결과로 뭔가 이 사람들이 이제는 보람을 갖고 좀 더 질 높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데 투자가 돼서 그렇게 된 후에 이 사람들한테 혜택이 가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쓰리쿠션이죠. 당구로 치면 쓰리쿠션이에요. 갔다가 다시 오면 안 돼요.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이렇게 애초에 투자를 희생을 하고 투자한 사람들한테 혜택이 다 가게끔 만들어주는 어떤 과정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과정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지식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많은 희생을 하면서도 지식인은 그렇게 키워낸 거예요, 사회에서. 물론 지식인들은 그걸 전혀 모르고 있지만 그게 팩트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사람들이고 한 사회의 꽃이라고 볼 수 있고, 지식인은. 이분들이 만약에 이런 거 저런 거 모르고서 대충 살고 나를 위해 살고 밥 먹고 살고 다닌다고 왔다 갔다 하고, 그죠? 돈 벌라고 혈안이 돼서 왔다 갔다 하고 욕심 부리고 저 위에 경제인들 욕하고 막 비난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 일반 국민들이 투자한 거는 이제 물 건너 간 거예요. 투자했는데 다 헛투자한 거예요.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꽃을 피우지 못하고 정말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나지 않고 사회가 구버전에서 신버전으로 옮겨가지 못하면은 사회는 이제 우리는 희망이 없죠. 일반 국민들도 희망이 없고 지식인 스스로도 희망이 없고 이 사회는 그냥 희망이 없는 사회가 되는 거예요. 지식인들이 할 일을 못하게 되면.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지식인들은 정말 중요한 그런 존재예요. 우리가 이제 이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럼 도대체 지식인들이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지식인들이 해야 할 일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라면 그건 도대체 뭐냐? 간단히 말하면 이거예요. 우리는 미래의 사회를 열기 위해서 지금까지 지식을 갖추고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온 것이에요. 우리가 미래의 사회를 열어가는 주역이 돼야 돼요. 그 일을 맡기기 위해서 지금까지 온 사회가 희생을 감수해가면서 우리를 키워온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미래 사회를 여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말처럼 그렇게 간단하고 쉽지가 않아요. 어떤 분은 지금 세상에 나와서 자기가 세상을 만들어 보겠노라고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죠? 위에 뭐 돈 여기저기 뭐 허투게 쓰인 돈 다 내가 다 걷어갖고 이 사람들한테 돈을 막 나눠줘갖고 너는 얼마 너는 얼마 해갖고 생활을 다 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우리가 꿈꾸는 미래사회는 어떤 똑똑한 한 사람이 나와서 동분서주하고 왔다 갔다 한다고 미래사회가 펼쳐지질 않아요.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것은 이제 지식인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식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해놨어요. 이분들이 정말 바른 공부를 해서 지식의 영역에서 지혜의 영역으로 일단 다 넘어가야 돼요. 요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런 다음에 다 이렇게 십시일반 모여가지고 각각의 분야에서 머리를 맞대고 연구를 해서 하나하나 바르게 살아가는 매뉴얼을 다 하나하나 생산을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 미래 사회가 조금씩 펼쳐지는 거예요. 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성장을 해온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결국엔 뭐예요? 과거의 사회는 모순으로 빚어진 사회, 미래 사회는 모순이 일어나지 않은 사회. 요거를 우리가 설계해 나가는 거죠. 말만 들어도 이 일이 쉬울 것 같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공을 함으로써 이 매뉴얼을 국제에다 우리가 다 제공을 해줘야 되는 그런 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공부 성장해온 지식인은 정말 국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예요? 지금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지식인들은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되어 있는데 이런 사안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인지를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모르죠. 일단은 내가 누군지를 몰라. 내가 노동자인지 지식인인지 알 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지식인이 해야 할 일이 뭔지 당연히 모르죠. 내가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당연히 모르겠죠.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앉아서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나서 지식을 갖춰갖고 이렇게 누리고 있는 줄로만 알고 이제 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지금 할 일을 지금 하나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이게 시간이 이렇게 지체가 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다 보니까 밑에 이제 일반 백성들은 굉장히 이제 힘이 붙이는 거예요. 이분들이 희생을 해서 이분들을 바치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갈수록 이제 힘이 빠지죠. 이제 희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뭔가 뭔지는 모르지만은 뭔가 새로운 패러다임이 일어나서 살기 좋은 세상이 돼야 되는데 세상에 그 똑똑하다는 지식인들이 그렇게 많이 쫙 깔려 있는데 아무도 그 일을 하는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일반 국민들은 굉장히 실망스럽죠. 굉장히 삶이 하루하루가 힘들죠. 그럼 뭐예요? 나는 지식인인데 내가 할 일을 하나도 안 하고 있으면 뭐예요? 백수건달이에요. 아무리 지식을 많이 갖춰도 그거는 사자성어로 백수건달이에요. 지금 우리 사회는 지식인 하나도 없고 백수건달만 이만큼 있는 사회가 된 거예요, 지금. 간단히 얘기하면 그거죠. 예, 건달만 한가득이에요, 사회에. 그러니까 사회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그 시간이 더 많이 흐르게 되면은 이제 지식인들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오죠. 왜 어려워지냐면은 사회의 공적인 질량을 먹고 성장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내가 먹은 질량에 상응하는 공적인 행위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어려워지게 돼 있어요. 뭐 어려워지는 뭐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죠. 뭐 이제 앞으로는 이제 뭐 우울증이 많이 올 거고요. 지식인들이 뭐 답답해지고 우울해지고 하다가 자살하는 사람도 많아질 거고, 경제난도 올 수가 있는 것이고, 질병 때문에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길 것이고, 근데 이제 일반 국민들이 이 지식인들의 꼴을 이쁘게 보지를 않아요. 어디 가면 돌 던지고 계란 던지고 타이어 빵꾸 내놓고 막 삿대질하고 욕하고 이런 일이 막 지금 벌어지게 생겼어요. 이런 내용이 지금 이제 법문 속에 많이 나오는데, 앞으로 함부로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자랑질하고 다니지 마라, 봉변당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일반 국민들은 뭐 이런 자연의 법칙, 지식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딱 보면 뭔가 아닌 거예요, 이것은. 저 사람들 뭔데 저렇게 잘 누리고 살지 우리는 이렇게 고생하는데 도대체 이게 뭐지? 근데 이제 화가 나니까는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가만두고 싶지 않은 심정이 딱 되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이. 이거는 뭐예요? 잘 모르지만 그냥 아는 거예요. 아, 니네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투자를 해서 키워놨더니 니네들은 도대체 하는 게 하나도 없네? 성질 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이 딱 봤을 때. 하나도 존경스럽지가 않고 보면 딱 꼴보기 싫은 거죠. 뭔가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이런 현상이 벌어지면서 지식인들이 이런저런 어려움에 이제 봉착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이제 곧 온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식인들이 결국에는 자기 일을 못하고 이렇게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면은 이제 밑에서 이제 받쳐주는 이제 일반 국민들이 자빠지면서 제일 하층의 지식인이 자빠지고 그 위에 층의 지식인 자빠지고 차례대로 딱딱딱딱 자빠지면서 사회 자체가 이제 내려앉는 붕괴가 되는 그런 일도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지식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사회에 우리가 해야 되는가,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려봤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